음, 아직 좀 많이 남았네. 거라방탱?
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오늘 어, 킹오파 올스타쇼 재밌게 해볼게요.
인사가 잘 안 되니? 예, 예.
<laughs>
안녕하십니까, 주식백과의 김성우입니다. 감사합니다, 주식백과.
얘는 <laughs> 잠, 잠깐만 다시 한번.
오늘도 거대한 코피 한 잔하고 쉬자맨이야.
아, 그래. 자, 따라하지 말렴. 뭐 돈천에 싸우고 자빠지고 있어. 다시 한번 봅시다.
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오늘 어, 킹오파 올스타쇼 재밌게 해볼게요.
인사가 잘 안 되니? 예, 예. 안녕하십니까, 주식백과의 김성우입니다. 감사합니다, 주식백과.
<laughs> 얘는 그냥. 자, 정신, 자, 천 원 보겠습니다.
케이나 짖어.
알! 알!
케이나 더 짖어봐.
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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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!
아이구 잘한다 더 해봐.
알! 알! 알!
우리 케인이 하면 잘하네.
아, 왜 이렇게
랄랄라는 그래. 특에도 보라 마라 하지 마라.
투게더 봐봐? 투게더 봐봐?
예, 개인 골든 윈드.
한화의 김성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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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배 먹어, 배. 돈 내놔.
심심해서 만든 거예요. 예, 심심하면 잠을 자렴. 이런 거 만들지 말고.
장난하지 마. 프로필 사진에 뭘 올려야 된다고. 나가. 플레이 브이 하던 놈 같은데.
만들지 마, 심심해서.
정신병자 아니야. 죽여. 노인이라는 사람인데 맛있단다. 뭐 하는 거야 지금? 이 한우 플레이 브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. 죽어 그냥.
예, 고구마 크림 천삼백 원. 고구마 크림. 오네가이마스. 아, <laughs> 진짜. 이거 보고 잠깐 뭐 한마디 합시다.
야, 개인 식사 다 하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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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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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아니 뭐야, 모두는 뭐야, 깜짝이야. 모두가 뭐, 뭐야 이거 모두는. 자, <laughs> 자, <laughs> 뭐야 저거. 어.
아저씨 저 올해 고삼인데 엄마카드 몰래 도네 좀 했는데 아저씨 환불해주고 저랑 반띵할래요?
환불해주고 저랑 반띵이라니 뭔 소리 하는 거야. 결론은 그냥 돈 반 가져가겠다 아니야? 이게 뭐 어디 그냥 뒤질라고 그냥, 어? 어. 야, 대학교 떨어질 거다. <laughs> 예, 따끈따끈한 케인. 뭐야 이거? 케인이님 맵은 뭐, 앱은 뭐야? 자, 이상한 거 만들기 금지.
못생겼어.
케조씨가 좋아하는 거 팔천 원 보겠습니다. 예, 머니 아니야. 이거 왁스신, 아, 하지원 씨예요? 왁스예요? 다른 분인가? 아, 양미라 씨예요? 요즘은 학자금 대출이 있는데. 아이씨. 아, 왜 이렇게 지금 조그만 거 가고 있어? 코딱지만하게 나가지고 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목이라니. 어? 자, 이상한 거 끼기 금지. 이상한 거 끼고 있어. 예, 조코에는 다른 거 묻히지 마. 어? 조코는 그 자체로 남겨둬.
예, 이응 이응 천 원.
아, 여러분, 오늘은 킹 오브 구십팔 하는 날이야.
죽으시오.
나무 달라진 거 없어? 자, 코얘기 금지. 자, 여기 옷 말고 뭐 달라진 거 없니?
케인씨 밥 세끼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개 염병하지 마. 어, 죽을 수도 있어요. 어. 목 자를 수 있어 내가. 알겠니?
그냥 방법이 있나? 예, 이응 이응 이천 원.
Corando C and sister. It's sister.
두루두루두루두두 두루두루두루두두 삼천 원 보겠습니다.
한 놈 더 올라갑니다.
어머,
올라, 올라갑니다.
조만간 그 자전거 자물쇠도 부수는 거 아니야.
자는 거야 지금?
올라갑니다. 올라갔습니다.
어머,
그래서 커비는 몇 년이 있어야 로 진화하죠.
커비 콘 삼천 원 보겠습니다.
하나도 안 찼네, 이 새끼야.
아이,
그거를 잡아야지.
キム・ソングンさんは、初めて海を渡って、父と母が生まれ育った国へ旅立った。
슬라이딩 한 개가 쓰러진 거야, 이 새끼야. 쓰러져? 어, 그래. 야, 게임 졌어, 게임 졌어, 재정.
응, 게임 졌어, 게임 졌어.
재정 시합 졌어.
<laughs>
너 때문에 이 년 연속에 코리안 시리즈 탈락이다.
너 때문에 이 년 연속 코리안 시리즈 탈락이다.
자, 이거 해봐. 아, 쓰러지네, 쓰러져. 야, 진짜. 야, 진짜.
독일에 살면은 알겠지 발음을. 이응이응 이천이백 원 보겠습니다. 역겨운 고래가 터지는 곳. 역겨운 역 나라 에버랜드. 역겨운 아, 뭐하니?
오늘도 새로운 모험 찾아 떠나봐요.
그래, 죽으시고, 예, 탱크보이 이천 원 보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메인 작가 몰라보셨네요.
얘는 뭐.
예? 캡틴 아메리카라고요?
이거나 드셔.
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
어휴, 씨. 이거나 드셔.
뭐 하는 거야? 어이! 이건 뭐야! 가만 있어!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!
자, 거지 같은 거 만드는 거 보지.
구독자라는 새끼가 이간질을 하고 자빠지고 있네.
<laughs> 얘 뭐야 이게.
죄송합니다.
이거나 드셔.
개새끼야, 야, 야, 이 씨발놈아!
욕하는 거 하지 마, 임마!
아저씨 물리치료를 왜 하는지 알아요?
욕 빼! 삐 처리를 하든지 그냥 수정해.
병을 물리치려고 하하하.
어.
하하하.
욕 수정해, 임마. <laughs> 욕을 삐.